두 번째는 하나님이 직접 돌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절망 가운데 알고 있어야 될 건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돌보고 계신다, 그겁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물고기가 우연히 요나를 육지에 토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고기가 요나를 삼켰으니까 소화불량이 왔겠죠. 그래서 소화제를 먹고 살 수가 없잖아요. 너무 속이 아픈 거죠. 아유, 이거 소화도 안 되고 왜 이래 왜 이래 하다가 못 참겠어 하고 웩 하고 토해낸 것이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요나가 나오게 되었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한번 보실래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자, 요나가 어떻게 나오게 되었어요? 여호와께서 물고기에게 말씀하셨다. 명령하셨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요나를 떠나신 것이 아니라 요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돌보고 계셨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이 몇 장까지 있는지 아세요? 28장까지 있죠. 28장. 자, 이제 마태복음 <laughs> 제일 마지막 장의 마지막 구절이니까 어떻게 보면 마태복음의 결론을 기록해 놓으셨겠죠? 그 결론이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이게 마태복음의 결론이에요. 마태복음의 결론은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논문을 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서론과 결론이 맞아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논문의 핵심입니다. 사실 모든 글쓰기가 똑같잖아요. 서론과 결론이 맞아떨어져야 되는 것이죠. 서론은 뭐 예를 들어서 선풍기를 틀어야 된다. 근데 결론은 난방기를 세게 틀자. 이러면 뭔 소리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서론과 결론이 맞는 것이 이제 글쓰기의 핵심이에요. 그러면 마태복음의 서론은 뭘까요? 마태복음의 결론은 우리가 찾아봤죠. 결론은 뭐였죠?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와 항상 함께 있는 것. 그것이 이제 결론이었잖아요. 그럼 서론은 뭘까요? 서론은 이렇게 돼 있어요. 마태복음 1장이겠죠. 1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마태복음의 결론이 뭐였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다 했어요. 자, 마태복음 1장에서 시작된 주제가 뭐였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럼 우리가 좋은 걸 배웠네요. 마태복음의 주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어우, 대단하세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태복음을 읽을 때는 그 주제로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셨는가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것이 마태복음의 주제고 또 마태복음의 강조점이에요. 물고기가 자기 마음대로 막 돌아다니다가 소화불량이 되어서 요나를 토해낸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돌보시고 직접 명령하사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도록 하신 거예요. 여러분, 절망이 절대로 우리를 삼킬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계세요. 식당을 경영하는 한 집사님의 간증입니다. 요즘 경기가 참 어렵죠? 특히 식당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 집사님이 경영하는 식당도 참 어려웠다고 해요. 손님이 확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장사가 안 돼서 이 식당을 부동산에 내놓았답니다. 그런데 팔리지 않았어요. 장사도 안 되고 식당도 안 팔려서 근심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주일날 예배를 드리는데 마음속에서 내가 왜 기도도 해보지 않고 근심하고 있는 거지? 야, 내가 이래도 집사인데 기도도 안 해보고 근심 걱정만 했네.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놓고 집중적으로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인내해보자, 기다려보자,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무슨 뜻이 있겠지 하면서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사인을 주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인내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한두 달 지났을까요? 하루는 한 점잖은 신사가 식당에 들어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아, 제가 전에 여기서 식사를 했는데요, 맛도 참 괜찮고 또 속도 편해서 아주 참 좋았습니다. 그러더라는 것이죠. 아, 예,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하는 말이, 아, 우리 회사에 직원이 한 50여 명 있는데요, 이 식당에 점심을 좀 위탁하고 싶습니다. 가능하신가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선금으로 몇백만 원을 주고 영수증 받고 이제 계약을 하자고 해서 계약을 해가지고요, 점심 때 직원들이 와서 계속 식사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한 50여 명이 왁 들이닥쳐서 식사를 하니까 왁자지껄 하잖아요. 그럼 우리 식당 갈 때 원리가 있죠. 사람이 많은 곳이 맛있다. 그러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요, 눈코 뜰 새 없이 바빠지게 되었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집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런 일을 경험했을 때 정말 목사님이 설교하셨을 때 들었던 예와 같은 일이 나에게 임했을 때 딱 든 생각이 뭐냐면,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돌보고 계셨구나 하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여러분 한 명 한 명을 돌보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절망이 우리들을 삼킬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인내하시고 기도하셔서 결국 하나님의 승리와 도우심을 경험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